체한 것 같아가지고 가스 활명수를 먹을 겁니다. Let's go 활 타임! 부채표! Let's party 까활 타임! 편의점에 이런 게 있네? 특이하다.
네? 뭘 급하게 먹어갖고.
<laughs> 여기서 먹고 갈래? 사장님 완전 나이스하시네. <laughs> 속이 안 좋아요? 그래서 약간 여기 오시는 분들이 애정이 넘치시는 건가? 이것도 너무 급하게 먹으면 체해. 아우, 여기 되게 손님들이 애정이 넘친다? 오빠 아는 사람이야? 왜 서현 곤듀에 손가락 이렇게 해? 아는 사람이야? 서현이가 누구야? <laughs> 이거 봐. 오늘도 입가심을 찾아 가성비를 찾아 이곳을 찾았지요. <laughs> 맛집이줄. <laughs> 아, 진짜 귀엽다. 사장님 보고 싶은데 왜 올 때마다 안 계시나요? 답글, 답글 달렸어. <laughs> 아, 여기 되게 재밌다, 이 편의점. 되게 가족, 가족적인 편의점이네. 어, 좀 소화되는 것 같아. 찍고 있어, 지금? 썸네일. <laughs> 썸네일 표정. <laughs> 육 주년이 끔찍하다 이거지. <laughs>
내 표정이 나와야 되는데.
육 년이나 나와 함께 해줘서 고마워. 이걸 뒤집어서 구 년이 될 때까지 함께하자. 육 주년이 구 주년이 될 때까지. <laughs> 진짜 싫어한다. 벌써 육 주년이라니. 육 주년 맞지, 우리?
응.
근데 왜 한 십 년 사귄 거 같냐? <laughs> 진짜 오래, 이제서야 이제 실감이 난다. 진짜 오래 사귄 것 같은? 집에 왔습니다. <laughs> 내일은 이제 오빠가 근무여가지고 육 주년 당일에는 못 만나고 오늘 네, 미리 만났던 거예요. 그냥 솔직히 이제 육 주년 정도 되면은 막 거창하게 막 야, 막 축하해 막 이렇게는 안 하고 <laughs> 덕담이나 좀 나누면서 앞으로 잘해봅시다. 더 많은 역경들과 고난이 있을 텐데 잘 버텨봅시다. 더 잘 힘내봅시다. 약간 이런? 요새는 뭐 밥 먹는다, 차 마신다 이런 게 되게 당연하게 여겨지지만 저희는 장거리 커플이었기도 하고 서로 힘든 시기에 만났어가지고 그냥 이런 소소한 만남 그리고 소소한 식사 자체가 되게 문득문득 신기하고 <laughs> 아, 이 순간 되게 소중하다 이렇게 깨달을 때가 되게 많거든요. 그렇지 못한 나날들도 함께 견뎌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요즘 뭔가 너무 익숙하기 때문에 좀 갸우뚱하게 되는 그런 순간에도 아, 지금 이렇게 편안해서 안정된 삶을 살고 있어서 갸우뚱하는 이 순간 자체도 되게 소중하다. 쉽게 얻지 못한, 내가 깨닫지 못하는 그런 행복한 순간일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해요. 그래서 한동안 이제 저희가 몇 년 동안 되게 편하고 순탄하게 잘 지내왔어서 앞으로 이제 나이를 먹으면서 <laughs> 저도 이제 삼십 대로 접어들면서 뭔가 오빠와 함께 헤쳐나가야 할 일들이 많이 있겠죠. 같이 힘내서 으쌰으쌰 해야 될 일들도 많이 있을 거고 둘 다 체력적으로도 <laughs> 완전 처음에 만났을 때보다 많이 저하돼서 놀러 가는데도 되게 힘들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앞으로, 앞으로 다가올 역경들을 이겨내보자. 화이팅하자. <laughs> 서로 놓지 말자. <laughs> 막 이러면서 유쾌하고 애틋하게 헤어졌습니다. 어쨌든 집에 왔는데 최근에 제가 갑자기 핸드폰 케이스랑 에어팟 케이스를 좀 교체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<laughs> 왔어요. 닭발 케이스. 그래도 내가 만들고 좋아하는 케이스인데 일 분 일 초라도 더 끼고 싶어서 좀 냅뒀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굉장히 튼튼하게 만들어졌어요. 진짜 잘 안 빠져요, 케이스가. <laughs> 케이스가 아작이 나든 핸드폰이 아작이 나든 둘 중 하나는 아작이 나야 잘 벗겨지거든요. 그래서 본의 아니게 굉장히 오래 낀 것도 있는데 빼기 아쉽더라고요. 막상 뺄 생각을 하니까. 그래서 하루하루 더 좀 계속 끼고 있었어요. 사실 지금까지 끼고 있는 케이스들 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제 에어팟 케이스는 요겁니다. 고수 그 자체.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케어베어를 은근슬쩍 좋아해요. 잠옷도 다 케어베어고 뭔가 잠옷 이후로 케어베어의 뒤를 잇는 케어베어 굿즈. 너무 귀엽죠? 귀여운 건 가까이서 크게 보기. 링도 왔다고요, 키링. 사실 요 키링은 너무 좀 재미없는? 저는 이렇게 배보다 배꼽이 커야 되니까. <laughs> 스티커도 보내주셨어요. 시그널에서 어린 김혜수가 무전기에다가 붙여놓은 그 스마일 스티커 아닌가 이거? 맞는 것 같은데? 너무 귀엽다, 실제로 보니까. 일단 이 고리 부분이 하트고요. 여기에 요 파란색 케어베어가 있어요. 반짝이 볼이랑 잡아줘 요런 하트 참이랑 요런 것도 달려있어요. 여기 엉덩이에 하트가 있다고. 아, 심장 아파. 아, 귀여움을 너무 과다 복용했어. 아, 이렇게 귀여운 걸 만들어주시다니. 심장이 너무 아파서 올해는 진행을 못할 것 같아요. 다 파란색으로 맞출까 하다가 행운을 주는 그런 케어베어예요. 링을 또 보내주셨어요. 여기 이렇게 껴가지고 쓸 수 있는 건데 너무 예쁜 그린인데다가 여기 노란색 별 포인트도 있는데다가 아, 좋은 소비였다. 고수의 핸드폰 케이스. 이걸 내 손에 들고 다닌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뿌듯하고 예쁘다. 여보세요?
아, 너무 귀엽잖아. 너무 귀엽잖아. 아, 어떡할 건데, 이거. 내가 진짜 귀여운 걸 좋아하는 취향이라 너무 다행이야. 온갖 이런 아이디어로 귀여운 걸 만들 수 있는 시대에 태어난 거 진짜 고마워해야 돼, 난. 숨이 잘 안 쉬어진다. <gasps> 머리를 이렇게 또각 열어가지고 여기서 내가 이렇게 꺼내면 얼마나 간지냐고, 이게. 아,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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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따, 뚜, 게, 째, 빼.
Oh, Mickey, you're so fine, you're so fine, you blow my mind. Hey, Mickey,
너무너무 귀여운 케어베어 케이스들 언박싱을 여러분들과 같이 해봤습니다. 오늘 진짜 마무리까지 행복하다. 안녕. 평범해도 좋아요, 구독 괜찮아. 평범해도 괜찮아.